오늘 이 시간은 더 사랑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아담입니다. 아담은 완벽한 사람의 대명사입니다. 먼저 아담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왜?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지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개념 정리입니다. 개념이 뭡니까? 곧 이름입니다. 모든 것에 이름을 지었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인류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가장 부자였습니다. 먹고 입고 자고 하는 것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담에게 독점하게 해주셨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부자 정부는 어디일까요? 중국 정부입니다. 왜? 중국 땅이 다 중국 정부의 것이고 중국 돈이 다 중국 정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기업의 절반 이상도 중국 것이고요. 하지만 중국 정부보다 더 부자인 사람은 바로 이 아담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세상에서 제일 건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죽지 않는 사람이었으니까요. 병에 걸려도 금방 재생세포가 그 병원균을 쫓아내고 몸을 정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아담은 적이 없었습니다. 아담에게 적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아담을 해롭게 하거나 마음 아파하게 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가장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똑똑했고 가장 부자였고 그리고 가장 건강했고 적이 없었던 사람. 근데 아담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혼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혼자인 것이 무슨 문제입니까? 요즘에 나 혼자 산다라는 TV 프로그램도 있고 말이죠. 그리고 요즘에 오피스텔을 엄청 많이 짓잖아요. 서울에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서울에 집이 남아돈다는데 왜 오피스텔을 저렇게 많이 지을까? 저렇게 지으면 분양이나 될까? 다 분양이 된다는 거예요. 왜 될까요? 요즘은 뭐 4인 가구가 한꺼번에 같이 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엄마 아빠 따로, 아들 따로, 딸 따로, 다 따로따로 사니까 오피스텔이 그렇게 잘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는 집을 짓고 지어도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즘 청년들은 다 혼자 살고 싶어 합니다. 독립해서 내가 놀고 싶을 때 놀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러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혼자 사는 거를 영원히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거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사람도 30대, 40대 때 혼자 사는 게 좋죠. 50대 돼 보십시오. 자살률이 1위입니다. 우리나라 자살률 1위가 50대입니다. 왜? 외롭거든요. 돈은 있는데 가끔 몸이 아파요. 몸이 아픈데 자기 집에 와주는 사람이 없어. 엄마 아빠 다 돌아가시고 형제간들 다 따로 살고 그 혼자 아플 때마다 서러운 것이죠. 근데 50대 돼가지고 결혼하려고 하니까 이미 늦은 거예요. 그래서 50대 자살률이 그렇게 높다는 거 아닙니까? 30, 40대에는 좋죠. 돈 벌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싶은 거 다 놀고 하니까요. 그 젊으니까 뭐 사귀고 싶은 사람 이렇게도 사귀었다가 헤어지고 저렇게도 사귀었다가 헤어지고 하니까 30, 40대에는 좋아요. 50대 넘어가면요, 남자는 뱃살이 생기고 여자는 주름이 생기고 남자는 머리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돈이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외롭고 고독하고 자살하는 것이죠. 옛날 영화는요, 영생이 축복이라 그랬어요. 뱀파이어, 드라큘라, 축복받은 존재다. 근데 요즘은요, 뱀파이어, 드라큘라도 인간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왜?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거를 보는 것이 더 이상은 싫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영화 보면요, 영원히 사는 저주를 너에게 주겠다. 그런 영화 내용들이 많아요. 영원히 사는 것은 축복이지만 혼자 영원히 사는 것은 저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붙여주셨습니까? 하와를 붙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복해졌죠. 왜? 혼자 영원한 것은, 혼자 건강한 것은, 혼자 부자인 것은, 혼자 똑똑한 것은, 혼자 적이 없는 것은 저주이지만 함께 똑똑하고 함께 부자고 함께 건강하고 함께 적이 없는 것, 함께 영원한 것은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우리 김용현 집사님 심방하러 부산을 여러 번 갔습니다. 제가 우리 정인이 심방하러 목포를 여러 번 갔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도 심심하지가 않았습니다. 왜? 강유미가 같이 갔거든요. 집사람을 데리고 가니까 가면서 오면서 얘기하고 휴게소 들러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심방하고 그러고 올라오니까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유미와 함께하면은 100살이 넘어도 행복하다. 근데 60살 넘어서 죽으면 나도 따라 죽어야지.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똑같죠? 왜 대답들 안 하세요? 예, 얼른 죽고 내가 세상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laughs> 그러시면 안 되죠. 우리가요, 생각을 해봐야 돼요. 혼자 있으면 음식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대저택에 막 100가지 음식을 차려놓고 혼자 밥 먹는 사람, 그게 얼마나 맛이 있겠어요.
그냥 배만 부르면 치우죠. 근데 저희 집 아이들은요, 저팔계들이에요. 코끼리 밥을 먹습니다. 나오면요, 일단 밥그릇 안에다가 햄을 쑤셔 박아 놓는 거예요. 자기 햄이 작다 이거 이러죠. 얼마나 많이 먹는지. 요즘은요, 우리 다니를 라면을 3그릇씩 먹고요. 우리 세안이도 라면을 2그릇씩 먹습니다. 그리고도 양이 부족해가지고 껄떡껄떡 됩니다. 배는 이만큼 나와 있는데 왜? 함께 먹으니까 그런 거예요. 함께 먹으니까. 음식도 함께 먹으니까 맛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왜 하와를 만들어 주셨을까요? 아담은 완전한 사람인데 그 완전함이 혼자서는 저주더라는 거예요. 넓은 집에 혼자 살면 저주고요. 넓은 차 혼자 타고 다니면 저주고요. 넓은 좋은 물건 혼자 쓰면 그게 저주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하와를 만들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아내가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남편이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우리 청년들 어떤 가정을 꿈꾸고 있습니까? 우리 엄마 아빠 보니까, 내 친구 보니까 뭐 못 죽어서 살고 뭐 헤어지기 일보 직전이고 그래서 아이고 난 결혼도 하기 싫고 나는 저런 식으로 살기 싫다 그런 마음 드십니까? 그거는 세상 사람들 결혼 가정 이야기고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 가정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저 사람 죽으면 나도 따라 죽어야지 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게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왜 갈비뼈를 뺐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갈비뼈가 어디 있어요? 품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여자는 남자의 품을 그리워하고 남자는 여자를 그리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는 남자의 품에 안기길 원하고 남자도 빨리 집에 가서 아내의 곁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 본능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내가 내 갈비뼈고 또 아내는 내 갈비뼈로 만들어졌으니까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부부는 서로 끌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죽으면 따라 죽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의 가정이다라는 것을 이 시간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이렇게 결혼해서 서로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아담이 그 좋은 것들 혼자만 보지 않고 하와 여기 와봐. 이거 얼마나 이뻐. 이거 먹어봐. 얼마나 맛있어. 그리고 상대방이 자기 좋아. 맛있어. 그러면 또 아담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남자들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여자들이 행복해하고 애들이 행복해하면 남자들은 막 밤잠을 안 자가면서도 일해서 돈 갖다 주고 놀러 데리고 가고 텐트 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담은 새로운 삶을 사는 거죠. 하와를 만나가지고 하와에게 먹을 걸 주고 또 좋은 거를 주고 또 같이 시간을 보내고 하니까 하와가 좋아하는 모습, 뭐 하와가 방구를 껴도 좋지 않겠어요? 하와 파인애플을 먹더니 방구 냄새가 너무 향기롭구나 막 이러면서 막 미치고 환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부부 사이라는 거예요.
근데요, 이 부부 사이가 항상 좋을 수만은 없다는 거죠. 남편이 아플 수도 있고 아내가 삐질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부부를 뭐로 만들어놨다? 뭐로 만들어놨다? 돕는 배필로 만들어놨다. 이 돕다라는 말이 뭐냐? 히브리어로 에자르라는 단어인데 이 에제르라는 단어는 help라는 의미가 아니라 세이브라는 의미예요. 세이비어, 구원자 이런 뜻이잖아요. 단순히 헬퍼가 아니에요. 그냥 저 사람이 뭔가 부족하니까 내가 그 부족함을 채워주는 돕는 이 의미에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이 에제르라는 단어는 구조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구조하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더 이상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아무 그냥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인 거예요. 그런 사람을 세이브하는, 세이비어가 되는 것이 돕는 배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좋을 때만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사람은 언제나 안 좋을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서로가 서운할 때가 있고 삐질 때가 있고 실수할 때가 있고 불평이 솟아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구조하겠다. 예? 구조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덤벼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요, 누가 아파요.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너 왜 아파? 그것 가지고 아프면 되겠어? 빨리 일어나. 이렇게 합니까? 그런 사람은 정말 매정한 사람이죠. 아이고 어디가 아파? 오늘은 쉬어. 누워있어. 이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야, 빨리 차 빼! 야, 교통사고나 내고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합니까? 아이고, 저 교통사고 났네. 사람 안 다쳤나? 피해가고 걱정해주고. 그게 정상적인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생각할 때 아내가 막 백화점 가서 돈 막 예쁘게 쓰고 막 자기 친정에다 돈 다 갖다 주고 막 친구 만나러 돌아다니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이구 저놈의 예편내가 내가 벌었다 돈 다 갖다 쓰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이고 내가 잘 못해서 마음이 허전한가 보다 이러면서 여보 더 갖다 써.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만 그렇게 그 사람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제정신으로 저러는 게 아닌데 내가 저거를 이해해주고 돌봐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또 남편이 비상금이나 숨기고 어디 놀러 갈 생각이나 하고 이상한 거나 사갖고 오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럴 때 당신 미쳤어? 맨날 이런 거나 사와. 이렇게 하려면 나랑 헤어져. 이러지 말고 아, 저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는가 보구나. 저런 거라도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하면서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부부를 만들어 놓은 의미라는 것이죠. 돕는 배필을 만들어 놓은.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남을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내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왜 저렇게 밖으로 나다니고 저렇게 돈을 함부로 갖다 쓰고 저렇게 나한테 덤벼들고 저러나, 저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에제르란 단어는 help가 아니라 세이브, 그 사람을 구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 나쁜 길을 가는 것을 내가 이해해 주고 그 사람을 돌봐주고 결국은 돌아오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주보에다가 부부와 고무줄이라는 칼럼을 실어놨어요. 여러분, 고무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손가락으로 걸고 이렇게 당겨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쫙 늘어나죠. 그러면은 당기는 손가락 둘 다 아파요. 왜? 고무줄이 늘어났으니까, 당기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한쪽이 느슨하게 해주면 둘 다 안 아파요. 근데 두 쪽이 다 당기고 있으면 둘 다 아파요. 그리고 계속 당기면 끊어져요. 근데 당기다가 양쪽이 다 스르륵 중간으로 모이면 더 빨리 안 아파져요. 그래서 저는 부부 사이는 고무줄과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칼럼에 글을 실어놓은 거, 어떤 아내가 남편이 집안을 소홀히 여기고 또 외도를 하고 욕을 하고 때리고 할 때마다 바깥에 있는 나무에다 못을 박았습니다. 근데 아내가 어느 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마지막이다, 이 말만 하고 나 끝내야지, 이 마음으로 남편을 불러서 여보, 여기 안 봐요. 여기 나무에 못이 보여요. 이건 내가 박았어. 이놈의 옆에 내가 미쳤나? 왜 여기다 박았어? 당신이 속썩이고 힘들게 할 때마다, 욕할 때마다, 때릴 때마다 내가 못을 하나씩 박았어. 이거 내 마음이요. 내 마음이 이렇게 됐다고. 그리고 아내가 울면서 들어가 버렸어. 그때 그 남편은 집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답니다. 그때 철이 든 거죠. 그 나무를 안고는 펑펑 울고는 남편이 달라졌답니다. 그래가지고 남편이 조금씩 말도 바뀌고 행동도 바뀌고 일찍 들어오고 돈 다 갖다 주고 아내 설거지도 도와주고 청소도 하니까 그때마다 아내가 못을 하나씩 뽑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그 아내가 남편을 부른 또 여보 일로 나와봐요. 왜? 여보 이 나무를 봐요. 왜? 못이 하나도 없어요. 당신이 나한테 잘해줄 때마다 내가 못을 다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웃질 않더랍니다. 아니야 여보, 다 끝나지 않았어. 왜요? 못이 없다니까요. 여보, 이 나무에 아직도 못자국이 남아있잖아. 아직도 내가 당신한테 다 갚으려 멀었어. 그래 둘이 부둥켜 안고 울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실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우리 아내들이 사실은 많이 참고 살잖아요. 근데 남편들은 사실 철이 없어요. 저도 철이 없고, 저도 이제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집사람 편지를. 제가 집사람을 통해서 깨닫게 된 사실들이 있습니다. 내가 굉장히 성격이 더럽구나. 저는 전도사 하면서 굉장히 성격이 좋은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요, 굉장히 짜증도 잘 내고요, 욕심도 많고요, 사과를 못 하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집사람을 통해서 배우게 됐어요. 그리고 집사람이 또 저한테 제일 깨우쳐준 게, 저는 뭐 역마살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저는 몰랐어요. 나 집에 있는 거 엄청 좋아한다. 근데 아니라고, 당신 생각해보라고. 캠핑 가는 거 좋아하고 심방 가는 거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잖아. 당신은 집에 있는 것보다 밖에 다니는 거 좋아한다고. 그러고 보니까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나랑 한 10년 살더니 도가 텄구나. 그 집사람을 통해 제가 많이 깨닫고 많이 뉘우치고 그렇게 돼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제가 철이 들어가는 거죠. 아내 되신 여러분, 남편이 그 모습 그대로 갈 것 같습니까? 반드시 철이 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요, 아내를 생각해 보세요. 아내들도요, 정말 한번 우리 남편분들 실수를 많이 해서 아내들이 막 마음이 상처가 나 있고 토라져 있어요. 그래서 절대 그 마음을 안 돌이킬 것 같아. 근데요, 여러분 조금 잘해줘 보세요. 그리고 그 잘해주는 걸 꾸준히 남편분들 해보세요. 그러면 눈이 안 녹을 것 같아도 봄이 오면 눈이 녹습니다. 아내들도 마음을 녹게 됐어요. 왜? 우리 애들 아빠고 어쨌든 돈을 벌어다 주고 내가 사랑해서 결혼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고무줄을 서로 팽팽하게 당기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다가와 줘야 서로가 편해져요. 아내가 됐던 남편이 됐던. 근데 제일 좋은 건 뭐예요? 같이 다가와 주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하면 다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삶이 곡이라면 부부는 가사이다.
우리 부부 사이는 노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래. 여러분, 노래에는 곡과 가사가 필요해요. 곡만 있는 것은 감동이 없죠. 아름답긴 해도. 근데 사실 우리가 감동은 뭐로 받아요? 가사로 받잖아요. 부부라는 형식적인 제도화된 틀은 곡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사는 거죠. 20년, 30년, 40년, 50년. 근데 이 부부가, 아니, 이거 제가 잘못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100년 살아요. 100년이라는 인생은 곡이라고 생각합시다. 곡. 근데 부부가 결혼해서 그 결혼한 사이에서 서로가 사랑하고 아이를 낳고 집을 장만하고 서로 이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함께 행복을 누리지 않으면 우리 인생의 삶의 의미는 없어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결혼은 하면 후회한다고. 또 결혼하신 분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혼 안 하면 무조건 후회합니다. 왜?
내 삶의 가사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가사가 빠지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안 하면 자식과의 가사의 내용이 빠지고요. 또 그 부부간의 가사의 내용이 빠지고요. 또 부부간의 갈등이 해결되어져서 축복으로 이어지는 가사의 내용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마무리할 때 우리 인생의 많은 부분들이 빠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참된 부분은, 참된 행복은요, 부부간에 써나가야 될 가사들을 써나가야 그게 참된 삶의 의미가 있는 부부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 결혼하신 분들은 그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근데 많이 힘드시죠? 한쪽에서 너무 땡기고 있으니까 많이 힘드시죠? 내가 져줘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더 사랑하기 아닙니까? 더 사랑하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파하고 참고 양보해야 되는 거예요. 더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아내를 더 사랑하면 아내가 밖에 나가서 돈을 막 맨날 쓰고 와도 내가 아파하고 내가 참고 내가 양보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계속 속을 썩여도 내가 아파하고 내가 참고 내가 양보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 반대편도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이어주신 이유가 영원한 인생 행복하게 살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서로가 정말 밑바닥까지 떨어지는 어려움에서 아파하고 참고 양보하면서 서로를 구조해줘라는 의미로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혼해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고무줄처럼 팽팽하게 당겨져 있더라도 조금만 참고 견디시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또 내 자녀들도 우리 부부를 본받아서 그런 가정을 이끌어 갈 수 있게끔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5월 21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부부의 날입니다. 왜 21일이 부부의 날일까요? 예, 맞습니다. 둘이 하나가 된다라는 의미로 21일을 부부의 날로 만든 거예요. 자, 이 부부의 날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아신 분 계세요? 보통 보면은 뭐 외국에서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국산입니다. 국산. 이분이 만들었어요. 권재도 유성숙의 막내딸 권세희. 이분은 목사님입니다. 경남 창원에서 목회하시던 분이었는데 95년도에 아이들이 요즘 엄마 아빠들은 왜 이렇게 불행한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를 듣고는 야, 부부가 불행해서는 가정이 깨지겠구나. 그래가지고 부부의 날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 권재도 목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이 부부의 날을 만들어 가지고 자기가 이제 주변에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2003년도에 국가 청원을 했어요. 2003년도에 부부의 날을 국가의 공식적인 기념일로 만들어 달라. 휴일은 아니지만.
2003년도에 청원을 했는데 2007년도에 받아들여졌어요. 여러분 달력에 보세요. 5월 21일에서 부부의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07년도에 공식적으로 이 부부의 날을 국가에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권재도 목사님이 2012년도에 대통령 표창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분 열심히 부부의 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부부에 대한 십계명을 만들어 놓은 거를 찾았어요. 오늘 부부에게 엽서 쓰는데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여분이 있으니까 가져갈 분들은 가져가십시오. 이 부부의 날, 부부에 대한 이런 십계명들이 있어요. 자, 남편의 십계명, 우리 남편분들 또 남편이 되실 분들도 괜찮습니다. 우리 남자분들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결혼 전과 신혼 초에 보였던 관심과 사랑을 변치 말라. 결혼 기념일과 아내의 생일을 잊지 말라. 남편분들 읽기 싫으세요? 예, 안 하고 싶은가 보네. 다시 큰 소리로 시작. 평소에 아내의 옷차림과 외모에 관심을 표시하라. 아내가 만든 음식에 말이나 행동으로 감사를 표시하라. 모든 일을 아내와 의논하고 결정하는 습관을 기르라. 아내에게 상처를 주는 농담이나 행동을 삼가라. 가정에 불화가 있을 때 아내에게 한 걸음을 양보하라. 가정의 경제는 아내에게 일임하여 아내가 보람을 갖게 하라. 아내의 개성과 취미를 존중하고 키워주도록 하라. 하루에 2번 이상 아내의 장점을 찾아내 일러줌으로써 아내에게 기쁨을 주는 습관을 기르라. 잘 지키고 계신 분도 계시고 노력해야 될 분도 계시죠. 이거 냉장고에 붙여놓으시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내분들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내의 십계명 시작.
자신과 가정을 아름답게 꾸미는 지혜와 긍정을 기르라. 음식에 신경을 쓰고 남편의 신경에 유의하라. 혼자서만 말하지 말고 남편에게 말할 기회를 주라. 다른 사람 앞에서 남편의 단점과 지나친 말을 하지 말라. 남편에게 짜증이 있을 때 남편의 기분 상태를 참작하라. 남편으로 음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라. 중요한 가정일을 결정할 때는 남편의 뜻에 따르도록 하라. 남편의 수입에 맞추어 알뜰한 살림을 하라. 모든 일에 참을성을 가지라. 하루에 두 번 이상 남편의 장점을 찾아내서 말해줌으로써 남편의 긍지를 갖게 하라.
예, 뭐 잘하고들 계시는 줄 믿습니다. 참고하셔서 실천해 보시고요. 자, 이제 다 같이 부부 십계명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동시에 화를 내지 말라. 화가 났을 때 큰 소리로 내지 말라. 눈은 허물을 보지 말고 입술은 실수를 말하지 말라. 아내나 남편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 아픈 곳을 긁지 말라. 화를 품고 침상에 들어가지 말라. 처음 사랑을 잃지 말라. 갈등이 있어도 결코 단념치 말라. 숨기지 말고 정직하자. 부부는 하나님의 섭리로 됨을 믿자. 예. 자, 사랑이라는 것은요, 칼로 물베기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이 아무리 잘못을 해도 나도 똑같이 잘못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상대를 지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더 사랑하는 방법은 상대가 잘해야 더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아파하고 참고 양보하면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꼭 기억하시고, 지금까지 세상 사람들의 그런 뭐 부부의 세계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세상 사람의 부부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잘못된 부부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아담과 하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부부, 행복을 영원토록 누리고 단점을 구조해 주듯이 돌봐주고 이 십계명을 잘 유념하면서 서로가 다른 부부의 관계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반주를 좀 해주시고요. 전도사님 잠깐 나와주세요.